안녕하세요, 꼬마파통령입니다. 오늘은 도마뱀 친구들의 줄 선물을 가져왔습니다. 아이들을 꾸며줄 모자도 사고 새로운 은신처도 구매했습니다. 어때요? 저한테도 잘 어울리나요? 요거는 우리 치치를 위한 선물인데요. 치치는 어디 올라가는 거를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치치에게는 사육장이 너무 심심해 보여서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징검다리를 샀어요. 이번엔 오공이가 쓰고 있는 똑같은 은신처인데요. 이 층 은신처거든요. 오공이가 생각보다 일 층, 이 층 제일 놀고 쉬길래 나중에 다른 친구한테도 넣어주려고 미리 구매했어요. 짠! 이번에 저희가 구매한 것들입니다. 그럼 이제 저희 아가들의 집을 꾸미러 가볼까요? 치치야, 그동안 심심했지? 형아가 징검다리 사왔어. 저번에 댓글에서 알려주신 대로 이제는 더 치치를 조심스럽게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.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치치에게 새 은신처도 넣어주고 징검다리도 넣어줬어요. 치치가 어떻게 놀지 궁금하네요. 치치 잘 논다. 맞아, 나 너무 재밌어. 아무래도 새 은신처는 치치에게 좀 작은 것 같아요. 다음날 치치의 집을 살짝 열어보니까 치치가 아주 잘 놀고 있었어요. 유찬이 형아 고마워.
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모자를 크리미에게 씌워봤습니다. 아, 어떡해. 떨어졌다. 커피는 아직 작아서 모자를 씌울 수가 없어요. 커피야, 너는 누에나 먹어라. 천천히 좀 먹어, 임마.
What?
아유, 더러워라. 커피야, 거기다 똥을 왜 싸?
우기기기기기, 내 똥 어때? 굵지?
그래, 니 똥 굵다. 더러워서 못 보겠네. 우와, 너 정말 잘 탄다. 너무 멋있어. 치치에게 너무 작은 은신처인 콩이가 쓰고 있습니다. 귀여운 초롱이와 마무리할게요. 안녕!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.